이번에 소개할 영상은요, 얼마 전에 제가 생일이었거든요. 생일 때 받은 선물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먼저 처음 보여드릴 건요, 음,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톤업 선크림인데요. 원 플러스 원이었어요. 제가 한번 직접 가서 여러 가지를 테스트해봤는데 지금은 달바 톤업 선크림을 쓰고 있는데 엄청나게 톤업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걸 써보고 싶어서 한번 구매해 왔습니다. 이거 보니까 제가 테스트해봤을 때 톤업도 조금 되고 선크림 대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촉촉한 것 같아요. 요즘 사실 화장을 그렇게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라서 원 플러스 원 화장을 지울 만한 두 개 구매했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베이글 칩 맛별로 하나씩 구매해봤습니다. 다음은요, 짜잔! 이게 뭐냐면 샤넬 코드 컬러 미러. 저는 이게 처음에는 그냥 그림만 보고서 이 틴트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짠! 바로바로바로 거울이었습니다. 팩트 거울이 조금 지저분하고 잘 안 보일 때도 있고 립도 그냥 대충 바르고 하는데 휴대하기 좋고 luxury small 아이템인 것 같아요. 다음 샤넬은요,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짠! 루즈 코코밤. 이렇게 비싼 립밤은요, 사실 제 돈 주고 사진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선물 받을 때, 그리고 제가 선물할 때는 파는데 선물 받아서 써봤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컬러가 없는 그냥 루즈 코코밤인데요. 저는 겨울철뿐만 아니라 저는 사계절이 너무 입술이 건조하고 터서 립밤을 진짜 빨리빨리 쓰는 편이거든요. 원래 컬러 립밤을 선호하긴 하는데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바르고 립스틱 덧발라주는 형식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짜잔! 혹시 이거 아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피부가 조금 어릴 때부터 좋은 편이어가지고 아무거나 써도 그냥 잘 맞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이십 대 후반? 삼십 대가 되고 나니까 아무거나 쓰면 안 되더라고요. 팩트가 간편해서 아무리 이것저것 써봐도 저한테 딱 맞는 게 없었는데 친구가 어느 날 자기한테 안 맞다고 이 정샘물 쿠션을 저한테 줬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는 거의 지금 이 년째 정샘물 쿠션만 쓰는 것 같아요. 저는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더 쿠션 페어핑크. 페어핑크를 쓰고요. 이 팩트의 아쉬운 점은 이 리필, 이걸 뭐라 그러지? 이 퍼프가 빨리 망가진다 그래야 되나? 다른 것들에 비해서 제가 자주 세탁을 해서 쓰는 편인데 자주 망가져서 그 퍼프만 따로 사기에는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에스쁘아 거를 이거는 썼는데 뭐 많이 건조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주 잘 맞을 것 같고 진짜로 제가 써본 쿠션들 중에 저는 진짜 제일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다음은 쓰리 컨셉 아이즈 소프트 매트 립스틱 컬러는 Focus on Me라는 컬러고요. 어머, 이렇게 뜯으면 안 되는 거였나? 오, 컬러감 이쁜데? 아, 또 제가 이런 색상 잘 어울리거든요. 음, 약간 핑크빛이 돌면서 레드 립인데 약간 코랄빛도 같이 도는 약간 매트한 가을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치만 상큼 발랄한 그런 색깔인 것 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짜라란. 근데 이게 또 사은품도 왔어. Blur water tint. 음, blur water tint? 너무 귀여워. <laughs> 제가 한때는 진짜 스타일난다에 미쳐 있어가지고 스타일난다 제품 모든 걸 써봤었거든요. 헐, 진짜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엽다. 보이세요? 이렇게 요거는 차에 놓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산타마리아 노벨라. 이게 뭐 왁스 타블릿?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Tavolette di Cera Profumate Tabacco Toscano. 음, 이렇게만 맡아도 어느 향이냐면 약간 절에서 나는 그런 향. 어, 산타마리아 노벨라에서 이런 향이 나오는지 몰랐네. 음, 이거 옷방에다 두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조말론. 자, 이게 두 개가 다른 거였던 것 같아요. 하나씩 까보도록 할게요. 음, 귀여워. 어, 귀여워. 이게 너무 귀여워요. 이게 뭐냐면요, lime basil and mandarin bath oil. 아, 이거 오일인데 이렇게 양이 작은 것 같지만 이거를 바디 로션에다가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쓰면은 굉장히 생각보다 오래 쓴대요. 오일이라서. 슬픈, 계속 슬픈 얘기인데 삼십 대가 되고 나서는 모든 곳이 건조해져서 겨울에도 사실 로션 바르고 이런 거 좀 귀찮아하는데 요즘은 무조건 발라요. 특히 이런 얇은 데 있죠. 살이 얇은 이런 곳은 안 바르면 이제 살이 아프고 따가워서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음! 음! 상큼해, 상큼해. 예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야 고마워. 고마워 친구야. 자, 다음은요, 두 번째 조말론. 이건 뭐냐면 음! Peony and Blush Suede Body and Hand Wash. 그 호텔 어메니티 크기보다 조금 큰? 그 정도 크기?
음, 음, 역시 조말론이라서 그런지 약간 고급진 그런 향이 납니다. 그 플로럴 향인데 약간 파우더리하면서, 물론 그냥 가격만 비싼 것들이 있지만 향수 같은 경우에도 비싼 향수들, 이렇게 브랜드가 있는 것들은 조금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어릴 땐 저도 되게 싼 향수들 뭐 백에 뭐 한 한 십만 원? 요런 걸 썼거든요. 근데 요즘 향수들은 오십에 막 이십 몇만 원씩 하잖아요. 그런 향이랑 좀 다르고 이제 그때 그 나이에 쓸 수 있는 향이 있고 이십 대, 삼십 대 이렇게 쓸 수 있는 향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비싼 향수들 중에서 조금 무거운 향들은 이십 대에 쓰기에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십 대, 삼십 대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짜잔! 이솝인데요. 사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제 돈을 주고 이거를 사진 않아요. 저는 보통은 그냥 쿠팡에서 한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는 거를 사는데, 어릴 때는 제가 향기에 좀 집착이 있었어요. 좋은 거, 그리고 뭐 비싸든 말든 내가 제일 좋은 향을 해야 되고 나한테 좋은 향기가 나야 되고 뭘 하든 간에 저한테 좋은 향기가 남으로써 제가 기분도 좋아지고 그날의 리프레시도 되고 뭐 향으로 그렇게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저는 진짜 섬유 유연제, 바디로션, 뭐 바디 코오롱 그런 걸 진짜 많이 샀어요. 그래서 돈을 진짜 많이 썼었는데 요즘은 집착에 조금 내려놔서 그런지 뭐 그냥 향수도 옛날엔 종류별로 막 사놨었는데 요즘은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그리고 쓰는 향은 한 가지로, 그리고 어디 여행 갈 때 그 여행지에 갈 때 새로운 향수를 하나 사서 향기를 맡으면 그 여행지에 생각날 수 있도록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언젠가 그 선물을 받아서 처음 썼었는데 aromatic hand wash 같은 향을 그때는 왜 이렇게 숲향 이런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쓰다 보니까 굉장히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이거 말고는 사실 그러니까 욕실에는 무조건 얘가 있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꽤 오래 쓰는 것 같아요. 한 일 년 정도 쓴 것 같아요, 제가. 어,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고 이 향 하나 있으면 기분이 좋다. 이걸로 손을 씻고 탁 나가는 그 순간에 뭔가 내 기분이 되게 상쾌해지면서 그런 기분이 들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요거 강추입니다. 다음은 요것도 너무 유명하죠. 레저렉션 aromatic hand balm. 뭐 옛날에는 향기를 맡으려고 제가 핸드크림을 많이 사고 사용했다면 이제는 <laughs> 진짜 건조해서 건조해서 핸드크림을 쓰는데 거기다가 향까지 좋다면, 그래서 얘네 둘이 세트로 쓰면 또 굉장히 기분이 좋기 때문에 전 집에서도 손 씻고 나면 핸드크림을 좀 바르는 편이거든요. 어, 지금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저는 진짜 겨울에 이런 그런 거스름 같은 게 많이 일어나서 꼭 핸드크림도 바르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거 그 다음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다음은 탬버린! 요것도 핸드크림이에요. 탬버린은 진짜로 패키징이 너무 귀엽게 오는 것 같아.
누드 에이치엔 크림 칠 번이에요. 제가 영 번이었나 일 번이었나는 써본 것 같은데 이건 또 처음 써보거든요. 향이 너무 많잖아요. 요즘은 다 써보기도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이 백처럼 이 느낌 아시죠? 요거를 한번, 아 이거는 이렇게 지금 막혀있는데 이렇게만 맡아도 향이 조금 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약간 숲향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어, 로즈 우드, 만다린, 라벤딘이라고 적혀있어요. 어, 그런 숲향이 약간 섞여있는 그런 느낌스예요. 손이 아주 촉촉해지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짜라란! 제 친한 동생이 언니 뭐 필요해? 빨리 링크 보내 이래가지고 진짜 뭐 사실 필요하고 딱히 뭐 갖고 싶고 이런 게 진짜 요즘 잘 없어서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인가를 생각해봤더니 샴푸가 다 떨어진 거예요. 근데 제가 옛날에는 막 샴푸도 막 비싼 거 사, 사고 그랬거든요. 왜 올리브영에서 막 요만한데 막 이만 원하고 이런 거, 그 이름이 뭐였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요즘은 그냥 기본 그냥 향기 좀 괜찮은 그런 거를 사는데 제가 여러 가지 써봤지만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엘라스틴 실크 리페어 퍼펙트 샤이닝 골드 실크 샴푸, 요거랑 이거 린스. 어, 이게 또 원 플러스 원 제품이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완전 대용량이거든요. 이게 천이백 밀리리터 이렇게 링크를 보내서 <laughs> 선물 받았고요. 이게 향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조금 오래가고, 저는 진짜 두피까지 빡빡 닦는 편인데 요거를 하면은 그 다음날까지 머리 냄새가 안 나. 저는 매일매일 머리를 감거든요. 근데 아침에 보통 머리를 감는 편인데 아침에 머리를 감고 그 다음날까지 제 머리 냄새가 나는 게 좀 싫어가지고 저는 두피를 되게 빡빡 닦는데 그렇게 머리에 막 그렇게 하면 두피가 건조해져서 뭐 많이 나고 하는데 얘를 쓸 때는 그런 일이 잘 없는 것 같고, 그리고 꿀팁! 보통 트리트먼트 많이 쓰시잖아요. 제가 원래 트리트먼트만 쓰다가 요즘 린스를 다시 사용하게 됐는데 이유는 머릿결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정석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샴푸를 쓰고 그 다음엔 트리트먼트를 쓰고 마지막에 린스로 마무리를 해주면 완전 머릿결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진짜 뭐 한 거의 일 년 쓰겠는데 일 년 넘게 쓰, 일 년, 일 년 쓸 것 같은데요?
아리가또.
자, 다음은요. 그라운드 플랜 미스트. 오, 제가 미스트가 없더라고요. 하, 이것도 보세요. 참 이런 게 너무 많죠? 이게 친구가 써보니까 달바보다 이게 좋다고 하면서 사실 저는 잘 모르는데 이게 좋다면서 요거를 선물로 해줬고요. 오, 백짜리. 오, 음, 한번 뿌려볼까요? 음! 향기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상큼한 향이에요. 상큼. 시원해요, 뿌리니까. 이번 지금 이제 겨울, 가을 다가오는데 제가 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짜란! 이거 비타민인데요. 전 이거 처음에 오쏘몰인 줄 알았어요. 근데 오쏘몰이 아니었고 종근당에서 나온 이문 듀오 멀티 비타맥스.
어, 요렇게 생겼어요. 오, 오쏘몰보다 조금 큰데요, 이게? 오쏘몰이랑 비교해볼까요? 이게 오쏘몰이고 이게 종근당 건데, 아, 아니네. 비슷하네. 오, 근데 이거는 엑기스가 되게 그 뭔지 아시죠? 근데 요거는 약간 투명한데? 투명한 그런 걸로 들어있는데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실은 제가 최근 한 삼 년간 원인을 찾을 수 없이 간 수치가 엄청나게 올라가서 간 수치가 보통은 한 삼십에서 사십 사이가 정상인데 막 이천, 막 천 이렇게 넘게 올라가가지고 큰 대학병원에 몇 번이고 입원을 했었는데 작년에도 조직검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냥 원인이 없다. 그냥 이런 쓸데없는 거 먹지 말고 잘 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누워만 있어라. 맨날 병원에서 저한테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평소에 너무 피곤한 거를 좀 더디다 해야 되나? 인생이 원래 피곤한 거니까 맨날 열심히 일하고 제가 잠을 또 좀 워낙 못 자고 하니까 그 피로한 상태가 늘 계속되고 있어서 그 어느 정도가 되게 피곤한 거고 이게 몸이 아픈 정도의 피곤함인지 제가 잘 몰랐는데 이렇게 아프고 나서는 좀 되게 예민하게 굴고 있어요. 뭐 소변 색깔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예민하게 보고 있고 병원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쓸데없는 거 먹지 말라라는 게 즙, 그리고 이런 영양제. 영양제 사실 제가 먹으면 안 돼서 부산 내려갈 때 부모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너무 제 건강이 아마 걱정돼서 이거 선물해주신 것 같은데 너무 감사합니다. 이 마음을 받고 저는 안 아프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짜란! 이게 뭐냐면요. 이것도 제가 아픈 거랑 연관이 돼요. 메디테라피 괄사. 이게 제가 이게 아프면서 저 항상 원래 저는 이렇게 그렇게 날씬한 편이 아니에요. 태생이. 원래 어릴 때는 엄마, 엄마 말씀으로는 제가 말랐다고 하는데 저는 청소년기를 거치면서 항상 통통했고 관리를 안 하면은 항상 살이 되게 잘 찌고 근육이 많이 없는 근육 부족형이어가지고 항상 다이어트를 하면서 지냈거든요. 그리고 붓기도 심하고. 근데 아프면서 한 칠 킬로그램 정도 확 불어났어요. 근데 간이 안 좋으면 뭐 몸에 붓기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붓기인지 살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제 몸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원래 옛날 같았으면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고 안 먹고 운동하고 했을 텐데 그럴 여력도 없고 체력도 없어서 그냥 붓기를 좀 빼고자 가끔 뭐 반신욕하고 좀 클린하게 먹고 그 정도인데 그래서 살이 진짜 많이 쪘는데 이것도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고 정말 노력하고 있거든요. 제가 그 자가면역성 간염이라는 병을 진단받아서 그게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한 병이어가지고 그냥 붓기를 조금 빼고 싶다 했는데 이제 친한 언니가 아프고 제가 살찌고 이런 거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붓기를 관리해라, 스트레스 받지 마라 해서 요걸 선물해줬어요. 음, 요걸로 붓기 관리해가지고 날씬이가 될 수 없지만 붓기는 물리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짜라란! 이거 잔스포츠 백팩인데요. 본가가 부산이거든요. 근데 간단히 갈 때도 그냥 항상 그 조그마한 캐리어라도 가져가야 돼요. 그게 조금 거추장스럽더라고요. 근데 백팩을 다 버려버렸어요. 아, 백팩이 필요하다 얘기해서 요거를 선물로 주셨는데 지퍼가 진짜 많아요.
이렇게 여기 아마 노트북 놓고 여기 그냥 짐 좀 넣고 음, 여기 앞에는 아마 아이패드 이런 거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한 사박 오일 갈 때 여기 이런 거 요 정도 되게 크거든요 이게. 어 이제 조금 간단한 여행 가거나 하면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크로스백 하나 딱 매면은 걱정이 없다. 근데 이제 컬러를 제가 핑크를 <laughs> 좋아해가지고 핑크를 보냈는데 아 핑크 너무 오반가? 이랬더니 보내주시는 분은 이게 더 예쁘다고 어, 둘 중에 빨리 고르라고 해서 제가 또 선택장애가 좀 있거든요. 고르라는 거 좀 잘 못해요. 그래서 그러면은 원하는 거 고르지 못하면 자기 마음에 드는 거 보내주겠다 해가지고 이걸로 보내주셨어요. 약간 노랑노랑한? 앞으로 이거 메고 여행 가면 될 것 같아요. 재밌게 어디든 많이 다닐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아이패드 케이스인데 사실 이걸 어쩌다가 선물 받게 됐냐면 제자가 빨리 고르래요. 저는 그냥 아이패드 케이스를 사주려나 보나 하고 이걸 골라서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제 작업실에 노트북이 십삼 인치인데 그 노트북 케이스가 다 망가졌거든요. 그래서 노트북 케이스라고 사실 준 건데 저는 아이패드 케이스인 줄 알고 이걸로 선택했는데 너무 귀여워서 아이패드 여기 넣고 다니려고 합니다. 어때요? 너무 귀엽죠? 고마워요. 아 그리고 제가 이번 생일 선물에서 가장 진짜 감동받았던 거, 이제 친한 언니가 저한테 선물로 주신 건데 이게 뭐냐면 이게 조명이에요. 조명을 선물로 주셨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유에스비로 돼 있어가지고 유에스비를 딱 꽂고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감동받았어. 주소 좀 불러봐 한 다음에 이걸 주신 거예요. 조만간 어디에다가 딱 잘 예쁘게 해놓을지 확인하러 온다고 하셨거든요. 제 노래 이제는 괜찮다고 정말로 괜찮다고 난 또 괜찮은 척 많이 들어주세요. 이거 저만의 굿즈인 거예요. 굿즈. 이런 거 누가 선물해줄 생각하겠어요. 진짜 너무너무 감동이었어요. 정말 예쁘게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짜란 짜란 시보리가 되게 짱짱해요. 이거는 제가 마르디를 조금 신뢰하지 않는 게 이게 반팔티를 샀더니 아니 한 번 빨았는데 목이 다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별론가 했는데 이거 맨투맨은 굉장히 톡톡해. 딱 봐도 이렇게 잘 늘어나지 않을 것 같은 재질. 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딱 두께도 지금 딱이야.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쁘게 입을게요. 자, 다음은요. 우영미 여자 백로고 셔츠. 사실 저는 우영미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되게 핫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파리에서는 확실히 원단이 좋긴 좋아요. 이게 딱 입었을 때 태가 나고 사람이 예쁘더라고요. 착샷을 또 안 보여드릴 수 없잖아요. 여기에 또 엠블럼이 있어요. 우영미 엠블럼.
이렇게 있고 블랙. 이거 그냥 제가 지금 반바지 입어서 그렇지 밑에 블랙 슬랙스 같은 거 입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예쁘게 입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이슨 드라이기가 되겠습니다. 이거 세라믹 팝. 이번에 한정판 컬러로 나온 거고 그 전에 제가 썼었거든요. 이 다이슨 드라이기를. 제가 지금 실리콘을 씌워놨어요. 그때 그냥 쓰니까 여기가 엄청 많이 기스가 나서 다 벗겨지더라고요. 요즘 옛날에 사면 이 거치대가 그냥 같이 그 패키지로 왔는데 이걸 따로 사야 돼서 요 정품 거치대도 선물로 주셔서 여기 화장대 위에다가 이렇게 싹 잘 쓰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똑같은 컬러예요. 다이슨 에어랩. 이것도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좀 아껴 쓰고 싶은 마음에 끼워놨어, 이거를. 이 툴 중에 얘랑 얘 굵은 거, 요 뒤에 이 친구, 이 친구는 볼륨을 주거든요. 너무 생머리라 볼륨을 많이 줘도 항상 좀 축 처져요. 그다음에 이, 이 배럴, 이 배럴이 처음에는 사용하기 좀 어려운데 쓰다 보니까 그래도 뭐 숱이 조금 작으신 분들은 더 빨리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숱이 많아서 빨리 안 되고, 그다음 지금 거치대, 이게 원래 박스랑 같이 오거든요. 근데 그 박스가 너무 커가지고 어디 놓기가 애매해요. 그래서 이 거치대도 선물로 받았어요. 이게 우드 거치대인데 여기다 해놓으니까 아주 금방금방 쓰고 정리할 수 있고 선은 저기 안에다가 이렇게 해서 썼습니다. 세트로 세라믹 팝 한정판 컬러로 선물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 레이디 빵빵 브이로그의 빌드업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 엘에이 비행기표 되겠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flex 해주셨어요. 아빠, 사랑해. 고마워요. 곧 올라올 미국 엘에이 여행 브이로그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